안녕하세요. 누림티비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사일 신규 오픈한 대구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의 평면도, 유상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입니다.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삼십이 층, 일곱 개 동 규모로 총 육백육십칠 세대입니다. 주차대수는 총 구백십오 대로 세대당 일 점 삼칠 대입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 계약 시 천만 원, 중도금 사십 퍼센트, 일 차 이십 퍼센트, 이 차 이십 퍼센트, 무이자. 잔금 오십 퍼센트 지불하며 발코니 확장비 무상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예정입니다. 투기 과열지구, 청약 과열지역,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이며 소유권 이전까지 전매 제한 오 년입니다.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의 분양 일정은 유월 삼십일 오픈하여 칠월 사일 특별 공급, 칠월 오일 일 순위 해당 지역, 칠월 육일 일 순위 기타 지역, 칠월 칠일 이 순위 청약 접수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칠월 십삼일이며 칠월 십사일에서 칠월 이십삼일까지 서류 제출 기간, 칠월 이십오일에서 칠월 이십칠일까지 정당 계약 기간입니다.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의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 사월초, 시지중, 시지고, 사월역, 이마트, 씨지브이, 대구스타디움, 대구미술관 등이 인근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경로당, 어린이집, 도서관, 독서실, 지엑스룸, 농구장 등이 있습니다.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의 평면은 세 개 타입이며 칠십육 타입 삼십 평형 백사 세대, 팔십사 타입 삼십삼 평형 삼백구십이 세대, 백육 타입 사십일 평형 백칠십일 세대, 총 육백육십칠 세대가 공급됩니다. 마지막으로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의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 유상옵션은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엘지 빌트인 냉장고, 김치냉장고 등이 있습니다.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칠십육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칠억 이천육백만 원, 평당가는 이천삼백칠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백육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십일억 이천삼백만 원, 평당가는 이천육백칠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이상으로 시지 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